안녕하세요. 바르고 똑똑한 의학 콘텐츠로 세상과 소통하는 바른의학연구소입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QBook 7권의 과목이 혈액, SECTION 1, TOPIC 2 저증식빈혈, 철결핍빈혈, 만성병빈혈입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 목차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오늘은 본 책의 233쪽에 수록된 문제 7번을 함께 풀이해보겠습니다. 25세 여성이 6개월 전 월경과다로 병원에 내원하여 철결핍빈혈로 진단받았다. 내원 당시 시행한 혈액검사 결과는 다음과 같다. 적절한 치료는 철결핍빈혈로 진단이 내려진 상태이고 원인도 월경과다로 추정되는 상황입니다. 철결핍빈혈의 진단과 원인이 확립되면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치료 중 하나를 적용하면 됩니다. 이 증례의 경우 적혈구 수혈이나 주사 철분제의 적응증에 해당되지 않으므로 경구 철분제를 우선 복용하면 됩니다. 그럼 보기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거대 적혈 모구빈혈의 치료입니다. 비타민 B12는 근육주사로 줍니다. 왜 그럴까요? 비타민 B12 결핍에는 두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흡수를 못해서 또는 오랜 기간 복용을 못해서 생깁니다. 흡수를 못하는 경우 경구로 줘봤자 흡수를 못하기 때문에 근육주사를 줍니다. 신장에서 RBC를 감지해서 부족할 경우 에리스로포이에틴을 만듭니다. EPO가 골수로 가서 적혈구를 만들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래서 만성신장 질환에서 EPO가 부족해지고 normocytic anemia를 일으킵니다. 이 경우에 EPO를 치료제로 사용합니다. 1차 치료제인 철분제 경구 복용부터 하고 반응이 없을 경우 철분제 정맥 주사를 줍니다. 이후 내용과 더 자세한 문제 및 풀이는 QBook 7권 234쪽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QBook에 대해 궁금하신 분은 더보기란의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9권 4쪽에서